월요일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성전들에서 사고파는 상인들을 내쫓으시고 환전상들의 책상과 비둘기 상인들의 의자를 엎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거룩한 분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분노하여 외칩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무엇이 그토록 예수님을 화나게 했을까요? 예수님께서 분노하신 것은 장사 행위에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당시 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바치는 거룩한 제물을 공급하는 미명 아래에서 상인들과 거래를 한 것입니다. 마치 백화점에서 좋은 자리를 많은 돈을 낸 상인에게 내어준 것처럼 예루살렘의 장사 구조는 철저히 구분되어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철저히 탐욕에 맺어진 경제 구조를 그들이 스스로 만든 것입니다. 한때 교회에 다녔지만 지금은 이라는 말을 목회자로서 자주 듣는 말입니다. 무엇이 그토록 실망하게 한 것일까요? 정치화와 세속적인 모습의 행태를 교회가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본질을 잃어버린 교회. 여러분들에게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때로는 살면서 실수도 하고 수많은 죄 가운데서도 좌절과 낭망함에 지쳐 있을 때 교회는 우리에게 쉼을 허락해 줍니다. 인생의 긴 여정 가운데 교회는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쉼터와 같습니다. 그곳에는 하나님의 말씀인 마르지 않는 샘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성령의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단순히 친목이나 관계 맺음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는 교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이에 두고 서로 사귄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이 성령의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사랑 때문에 자신을 내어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위해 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매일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내기 위해 수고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성령의 공동체로 성도를 서로가 서로에게 끊임없이 거울이 되어주며 말씀과 예배함으로 거룩한 영적인 성숙을 돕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예루살렘 성전에서 상인들의 상을 엎어버린 예수님의 다음 행동에 대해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기 앞으로 나아온 맹인과 다리 저는 자들을 고쳐주었습니다. 그들은 몸이 성치 못하다는 이유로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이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치유하시며 성전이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가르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회복시키시는 분입니다. 교회를 회복시키며 우리를 회복시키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인 교회, 그곳에는 아이들이 호산나 찬양하며 뛰어노는 가장 행복한 곳, 바로 그곳이 교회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교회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예배를 사모하며 예수님을 사이에 두는 성령의 공동체를 만들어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와 가시는 길에 무화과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무화과 나무는 열매는 없고 잎사귀만 무성한 그런 무화과 나무였습니다. 예수님은 그 나무를 보시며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말씀합니다. 곧 그 나무는 말라버리게 됩니다. 그 무화과 나무는 웅장한 성전과 많은 사람만 있을 뿐 믿음이 없는 예루살렘을 가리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 믿음이 없는 우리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형식적인 예배, 성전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믿음의 열매가 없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안타까워하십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저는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믿음의 열매는 바로 자녀들이라 생각합니다. 요한복음 15장 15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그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 안에 모시고 그가 주시는 생명을 우리 자녀들에게 열매 맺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셔야 하는 것입니다. 내 자녀를 생명이 솟아나게 하는 것은 그 무엇도 아닌 여러분들의 가지에서 주가 주시는 생명으로 인함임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믿음이면 사랑하는 귀한 열매들, 바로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흡족해 하실 것입니다. 나를 통해 자녀들에게 이어지는 믿음의 열매를 맺는 소중한 부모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